안녕하세요. 양육반 십칠 기 주일B반 최보름입니다. 우선 십 주의 과정을 무사히 끝내게 하시고 이렇게 소감문을 발표하기까지 잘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양육반 기간 동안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는 얼떨결에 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새가족 수료 후 헌신자가 되면 누구에게나 양육반에 대한 거룩한 부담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. 양육반 교육을 받기엔 아직 여유가 없다, 아이가 어리다, 둘째를 낳아야 한다 등 이런저런 핑계를 늘어놓으며 외면하려 했습니다. 열심히 외면해 오던 중 양육반 신청 마지막 주일날 광고 시간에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왕 할 거면 빨리 해라. 그 말씀이 마음에 콕 박혀버렸고 남편에게 양육반 같이 해볼까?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. 사실 남편도 어떠한 핑계를 댈 거라는 강한 확신 또한 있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남편도 양육반을 하기엔 아직 여유가 없다 라는 답을 주었습니다. 그래서 나름의 동지애를 느끼며 맞아, 우리 아직은 좀 이르지? 라는 대답으로 양육반은 다음 기회에 라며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그러다 며칠 뒤 남편이 갑자기 양육반을 하자며 뜬금없는 이야기를 해왔습니다. 너무 갑작스러웠지만 그 순간 아, 지금 아니면 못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고 그렇게 얼떨결에 양육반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이 얼떨결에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 그렇게 얼떨결에 시작된 양육반 첫날 가장 걱정이던 십 주 동안 있을 과제들을 마주했습니다. 그치만 예상과는 달리 부담감은 작게 느껴졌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열심히 해보자 라는 생각과 나름 기대하는 마음까지 들었습니다. 가장 힘들 거라고 예상했던 건 새벽 예배였습니다. 그치만 이것 또한 너무 쉽게 시작해버렸습니다. 알람 소리에 얼떨결에 너무 쉽게 일어났고 준비해서 나왔습니다. 시작한 새벽 공기와 찬양을 들으며 가는 그 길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예배 시간에 분명 졸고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정신이 너무 맑았고 새벽에 듣는 목사님들의 설교 말씀이 너무 잘 들어왔습니다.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니 그날은 그날을 지내는 마음가짐부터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. 얼떨결에 시작한 새벽 예배를 통해 너무 큰 은혜를 주셨고 어딘가 부담스럽던 새벽 예배라는 예배가 너무 친근해졌습니다. 이렇게 얼떨결에 시-, 기도하는 시간이 많아지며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의 시간 또한 길어졌습니다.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라고 해봤자 가족들을 위한 기도, 딱 거기까지였던 것 같습니다.
지나가는 말로 흔히 하던 기도할게 라는 말은 열심히 지키지 못했습니다. 그치만 기도의 시간이 자연스럽게 길어지며 셀원들, 양육반 식구들 뿐만 아니라 친구들 등 여러 사람들을 위한 기도가 떠올랐고 도고 기도의 즐거움과 행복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기도 시간이 길어지며 얼떨결에 했던 도고 시가, 도고 기도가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로 다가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육반이라는 모임을 통해 알게 하신 귀한 믿음의 선배님들 또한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였습니다. 양육반은 비슷한 또래로 묶어주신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양육반 첫 시간에 가보니 저희 부부가 가장 막내였고 저희 부모님 연세와 비슷하신 분부터 다양한 연령의 분들이 계셨습니다. 그래서 혹시 나눔 중에 말 실수를 하지 않을까, 어떤 공감대를 가지고 얘기를 나눠야 될까 조심스럽기도 하고 많이 걱정되었습니다. 그 마음으로 얼떨결에 시작한 나눔이었는데 걱정과는 다르게 나눔을 듣는 것과 나누는 게 너무 즐겁고 편안했습니다. 다음날 남편이 새벽 예배를 다녀오더니 왜 우리가 주일 B반에 편성된지 알겠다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. 평소에 우리 또래와는 교제든 셀 모임이든 어, 유아부 모임을 통해서 언제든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선배님들과 교제는 언제 또 해볼 수 있겠냐며 너무 귀하고 좋은 기회다라고 예배, 얘기해 주었습니다. 그 말에 너무 큰 공감이 되었습니다. 사실 돌이켜 생각해보면 특별한 공감대라는 걸 찾을 필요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이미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며 궁금해한다는 것, 그 커다란 공감대로 단단히 묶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주 양육반 식구들을 만나 뵙는 그 시간들이 너무 은혜고 기다려졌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 마지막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점은 남편과 함께 양육반 신청을 하면서 얼떨결에 제십삼 회 멤버가 된 혜든이와 함께 양육반 수업을 듣게 됐는데 아이의 소란함에 집중하시는데 분명 방해가 많이 되셨을 텐데 오히려 잠 깨고 좋다, 아기가 순하고 착해 있는지도 몰랐다며 항상 아이를 칭찬해 주셨습니다. 이미 쉰목소리인 남목사님, 남목사님께서는 혜든이가 시끄러우면 목사님이 더 크게 얘기하시겠다. 그러니 두 분은 신경 쓰지 마시고 수업에 집중하셔라 라고 말해 주, 말씀해 주셨습니다. 모두의 배려 덕분에 양육반 수업에 집중할 수 있었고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셔서 이 자리를 비롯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렇게 소감문을 정리하려니 얼떨결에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를 이 한 장에 다 정리하기가 어렵고 아쉬울 정도로 많았습니다.
어떻게 보면 열정적이지 않아 보이고 수동적인 얼떨결에라는 단어처럼 보이지만 저에게는 누구보다 뜨겁고 열정 넘치는 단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얼떨결에 시작하게 하시고 얼떨결에 여기까지 잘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돌리며 이 소감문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